오늘은 역대지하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이 역대지하 팔 장인데요. 역대지하는 일 장에서 구 장까지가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 장부터 오늘 읽은 팔 장 마지막 부분까지요. 이 거의 대부분을 솔로몬 이야기를 하면서 성전 건축에 관한 내용으로 이렇게 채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역대지를 읽고서 솔로몬이 누구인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요, 아마 이 사람에 관해서 평생 성전을 건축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게 될 거예요. 마치 여러분이 이렇게 성경 인물 중에 노아 그러면 노아는 평생 방주를 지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요. 그러나 솔로몬은 평생 성전을 지은 사람이 아닙니다. 솔로몬의 재위 기간은 사십 년이고요. 성전을 건축한 기간은 칠 년 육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그 재위 기간 중에 긴 기간을 성전을 지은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사십 년 중에 칠 년 육 개월은 대부분은 아니죠. 오히려 훨씬 많은 기간 동안 성전 건축 이후에 다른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역대지 성경은 솔로몬에 관해 설명을 하면서 그러니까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설명했다고 그랬죠. 이 중에서요, 팔 장까지를 성전 건축만 이야기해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왜 역대기는 마치 솔로몬이 평생 동안 성전을 건축한 것처럼 기록할까요? 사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솔로몬을 생각하면 제일 널리 알려진 것은 그가 지혜롭다는 거하고요, 또 그가 부귀영화를 누렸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 그러면 지혜의 왕이고, 솔로몬 그러면 금을 돌처럼 가졌던 그런 부자 왕이죠. 그런데 역대지는 솔로몬의 지혜와 화려함보다 그가 지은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성전에 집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뜻이겠고, 예배를 중심으로 그의 삶을 보려고 하는 거겠죠. 우리가 다 아는 대로요, 솔로몬은 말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에서 다 각자 어떤 평가를 받는 시기가 있지만, 다윗의 아들로서 왕위에 오르고 또 처음에 성전을 짓고 할 때에는 지혜롭고 부귀영화를 가진 그런 왕이었지만, 그런 걸 갖게 됐을 때 솔로몬이 점차로 국력을 강화한다는 명목으로 다른 나라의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했고, 그러면서 그 공주들이 가져온 그 나라의 우상들을 수입을 했고, 그래서 예루살렘 성 안에 그 공주들이 가져온 우상 신전들을 지어주고, 솔로몬 자신도 말년에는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다는 바알을 섬기고 몰렉을 섬기고 아스타롯을 섬겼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말년에 엄청난 타락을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을 바로 그 아들 대에서 깨십니다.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안전하게 하리라고 하셨는데 솔로몬에게 너희 나라가 나눠질 거라고 얘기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고 결국 나라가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고 말죠. 역대지라는 이 책은 이스라엘의 역사서이긴 하지만 열왕기하고 달리, 열왕기는 이제 그 당시에 마치 사관들이 왕의 역사를 쓰듯이 그렇게 쓴 거라면, 역대지는 그 당시에 쓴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바벨론으로 포로가 끌려간 후에 거기서 자기 나라가 왜 망했나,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면 다시 회복될 수 있나를 생각하면서 돌아본 역사가 역대지입니다. 그래서 이 역대지를 쓸 때 솔로몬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사십 년 재위기간 동안에 했던 수많은 일을 다 역사책이니까 기록해야 될 것 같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성전 건축으로 그의 일생을 가득 채운 까닭은 역대지를 쓴 하나님의 마음이 성전을 건축했을 때의 그때의 믿음이었다면, 그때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때 예배를 드리며 살았던 그런 마음을 성전 건축 이후로도 잃지 않았더라면 말년에 타락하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나라가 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역대지에 담고 있는 거예요. 안타까움이 있는 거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요, 딱 그 역대기에서 솔로몬에 관한 성전 건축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우리가 십오 절까지 읽었잖아요. 여러분 십육 절 보시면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십육 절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이렇게 해서 끝내요. 일 장부터 시작한 성전 건축 이야기를.
그리고 그 마지막 부분이 오늘 우리가 읽은 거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의 일생을 성전 건축이라는 걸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읽은 십이 절 보면 이렇게 얘기했었죠. 음, 성전 완공 이후에 솔로몬이 번제를 희생제사를 드렸다. 자, 그리고 솔로몬이 했던, 그때 잘했던 일, 그리고 하나님이 이 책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이거를 잘, 이 모습을 잘 지켰더라면 우상에 빠지지도 않았을 것이고 나라가 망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좋았던 시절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 것인데 하는 그 안타까움에 따른 마음, 그거를 오늘 얘기해 주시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무엇을 했었나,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지켜갔어야 했는데 라는 거죠. 자, 뭘 했나? 자, 성전이라는 건물을 지었습니다. 자, 짓고 나, 나서 두 가지를 솔로몬이 규정을 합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예배 드리는 날을 확정한 거고요. 두 번째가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역할을 정한 겁니다. 자, 먼저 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자, 성전을 지은 다음에 솔로몬이 한 첫 번째 일은 예배의 때를 정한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때를 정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닐 때 교회 예배 드리는 시간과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아무 때나 가면 예배를 드립니까? 정해져 있어요. 왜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십삼 절 다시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모세의 명령을 따라 예배의 날짜, 시간을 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예배를 이렇게 드려라, 언제 드리라고 알려주셔요. 그리고 그거를 모세가 율법에 기록을 하고 솔로몬은 그 율법에 정해진 대로 예배의 날짜를 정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예배는 많이 자주 내가 원하는 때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기분이 안 좋으면 예배를 안 드리게 되겠죠. 내가 뭐 신앙이 좋을 때야 예배를 자꾸 드리고 싶어 하죠. 뭐 이렇게 믿음이 굳건할 때, 그럴 때, 막 믿음이 뜨거울 때에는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싶어 하지만, 이래저래 지내다가 만약에 좀 이렇게 흐릿해지면, 여러분, 그러면 한 달이 가도 두 달이 가도, 그러니까 예배를 여러분 이렇게 우리 사람이요, 자주 많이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으로 반복해서 합니다. 여러분이 밥 좋아하신다고 그래가지고 밥을 하루에 다섯 번 드십니까?
여러분, 사람이 어떤 음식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걸 하루에 열 번 먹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건강도 해치고 그 좋아진 것도 싫어지잖아요. 밥을 또 싫다고 그래서 안 먹으면 그러면 또 죽어요. 밥도 우리가 하루에 두 번이나 세 번 정해놓고 먹잖아요. 싫든 좋든 먹습니다. 그래야 건강하고 그래야 잘하죠. 하나님도 예배를 말씀하실 때 예배를 정해주세요. 언제 정했냐? 이렇게 해요. 매일의 일과 예배는 하루에 두 번, 상번제, 아침 상번제, 저녁 상번제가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아침과 저녁. 그 다음에 안식일, 일주일에 한 번이죠. 그 다음에 초하루, 한 달에 한 번이죠. 그 다음에 정한 절기. 여기서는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정해줍니다. 하나님 이렇게 정하셨고 솔로몬도 성전을 세운 다음에 이 성전에서 예배가 이렇게 드려질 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하면 우리도 매일 드리는 새벽 기도회가 있죠. 그 다음에 저녁 기도회, 우리가 수요일에 있고 또 청년들이 목요일에 합니다. 예전에는 금요일에 하고 이렇게 저녁 기도회를 하죠. 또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저녁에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매일 하고요. 우리도 주일 예배 드리죠. 매월 초하루, 그러니까 첫 주 기도회 드리죠. 우리도 일 년에 특별한 절기, 어, 성탄절 평일에 드리죠. 주일에 따로 드리는 게 아니라 또 사순절, 제후수요일 하죠. 또 고난주간 따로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정해서 하죠. 우리도 절기들을 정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교회 예배라는 게 아무렇게나 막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또 우리가 막 갑자기 마음이 동해서 하자, 우리의 위안이나 우리의 재미나 이런 걸 위해서 하지 않고 정해진 때에 맞추어서 합니다. 예배는 정기적으로 반복해서 드리는 것, 이게 성경이 제시하는 원칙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과 또 역대지는 이런 마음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까닭은 솔로몬이 이렇게 잘했어요. 근데 이렇게 잘했던 것을 계속 잘 지켜갔더라면 말년에 타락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정해진 예배를 잘 지키면서 드릴 때 주님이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예배라는 게 교회당을 멋지게 지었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분명히 예루살렘 성전을 정성을 다해서 화려하고 좋게 지었어요. 칠 년 육 개월을 공사했다고 그랬죠? 좋은 자재들을 다 수입해서 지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었는데 그 건물 가지고 뭐가 되느냐? 아니요, 교회는 사실은 건물은 예배당의 본질과 거리가 멀어요. 교회당 아무리 화려하게 지어도 거기서 정해진 때에 예배드리는 게 없으면 교회당이 아닌 거죠. 여러분, 제가 어제 이런 기사 봤어요. 스웨덴에서 백십삼 년 된 교회당을 이렇게 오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으로 옮겼대요.
근데 그 백십삼 년 된 교회당을 왜 옮겼냐면 거기에 이렇게, 이렇게 땅이 꺼지기 시작해가지고 교회당이 무너질까 봐. 그래서 이 교회 이름이 키루나 교회인데 아주 유명한 교회입니다. 스웨덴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로 유명한 건물입니다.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금방 나올 거예요. 이 교회당을 지난 어제, 그러니까 지난 주간에 옮겼는데 이 교회당의 무게가요 육백칠십삼 톤이나 되는 거를 그냥 그대로 땅에서 들어 올려가지고 바퀴가 이백 몇 개가 달린 특수 차량을 이용해서 천천히 이동해가지고 새로운 땅에 옮긴 거예요. 대단한 일이죠. 엄청난 돈이 들었겠죠. 근데 스웨덴 정부가 왜 이 교회당을 그렇게 정성 들여서 보존하고 옮겨주었을까요? 그냥 교회당이 아름다운 건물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교회당이 지금 몇 명이나 예배를 드릴까요? 이 교회당의 등록 성도는 만 이천 명이에요. 회중석은 팔백 석이에요. 그러나 주일 예배는 오십 명 드려요. 그럼 여러분, 오십 명 예배 드리는 그 교회당을 정부가 보존해 주겠다고 옮겼을까요? 아니요. 정부의 관심은 그냥 아름다운 건축물밖에 없습니다. 옮겨간다고 그래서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사실은 예배라는 면에서는 아름다운 외형에 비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교회당이 이렇게 기념물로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그곳에서 예배드리는 시간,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을 때 교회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도 예루살렘 성전을 멋지게 지어놓고 이거 멋지게 지었으니까 우리가 잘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지혜롭게 생각한 겁니다. 여기에서 모세의 율법대로 예배드리는 시간을 정했고, 그래서 그 시간대로 예배가 드려지게 하고, 두 번째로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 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솔로몬이 두 번째 한 일은 예배를 준비하고 운영하는 사람들의 역할을 정해줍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려면 우리가 정해진 날, 정해진 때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때 그냥 가면 예배가 드려지냐? 아니죠. 모이면 예배가 되냐? 그렇지 않아요. 예배는 드리려면 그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시대 같으면 희생제사를 드리는 거겠죠. 내가 양을, 소를 끌고 가면 그냥 예배가 되냐? 그런 일은 없어요.
예배 건물이 있으면 그 다음에 사람들이 모이면 그 다음에 그 희생제물들을 받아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각을 뜨는, 피를 뿌리는, 불에 태우는 제사장들이 있어야 되고, 그 일을 돕는 레위인들이 있어야 되고, 그 일이 진행이 될 때 향을 피워야 되고, 그리고 찬양을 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같이 진행이 돼요. 이거를 미리 준비하고 잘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죠? 우리는 희생제사를 드리지 않지만 여러분이 교회에 오시면 그러면 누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아무 얘기나 십 분 동안 떠들면 설교가 됩니까? 그냥 내가 어제 은혜 받은 이야기 여기 와가지고 십오 분 동안 막 이렇게 말하고 기도합시다. 그럼 기도가 됩니까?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없잖아요. 설교를 준비하는 목사들이 있어야 되고, 또 여기 건물을 이렇게 잘 관리하는 우리 집사님이 계셔야 되고, 또 우리 다른 목회자들이 그 일들을 잘 도와야 되고, 또 우리가 주일 예배를 보면 찬양대가 미리 찬양을 잘 연습해서 은혜롭게 부르고, 또 주차나 카페나 주방이나 이런 곳에서 그날 예배가 잘 진행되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미리 준비하고, 우리가 주일에 먹는 점심도 뭐 그날 누가 뭐 배달하면 됩니까? 배달하면 무슨 삼백 인분을 또 갖다 줍니까? 쌀도 미리, 또 반찬도 미리 다 정성껏 준비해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좋은 예배를 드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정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러니까 지혜롭다는 거죠. 예배라는 게 건물만 세워지고 다 된다, 이게 아니고요. 그걸 제사장이 희생제사를 주관하게 하고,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굉장히 힘들어요. 가축을 도살하고 피를 뿌리고 불에 태우는 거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늘 할 수 없어서 제사장들을 육 개월에 한 주씩 일하게 합니다. 일 년에 두 주 정도 성전에서 일하게 해요. 그렇게 로테이션을 시켜주고, 제, 제, 레위인들의 직무를 세분화해 줍니다. 여기 십사 절 십오 절 보면 레위인이 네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매일 부르는 찬송을 합니다. 예배 때마다 찬송을 불러줘요, 레위인들이. 지금으로 치면 성가대가 이때는 레위인들이 하는 일이었죠. 그 다음에 제사장이 하는 일을 보조해줘요. 그 다음에 성전 문지기. 여기서 문지기라고 하는 거 그냥 뭐 수위 이런 게 아니고요. 이 성전을 지키는 걸 말합니다. 레위인들이 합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면 국고를 관리하는 거. 이 국고는 성전에 관련된 국고를 말하고, 우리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지금 재정부 같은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이렇게 다 정해줍니다. 레위인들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교회가 혹은 예배가, 성전이 기능이 잘 준비되고 운영이 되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때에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러 오면 잘 드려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레위기 팔 장에서, 그러니까 솔로몬에 관한 마지막 부분, 성전에 관한 얘기를 정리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목적은 뚜렷하게 드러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솔로몬처럼 지혜롭기를 바라고 솔로몬처럼 부귀영화를 누리거나 혹은 성공하고 형통하기를 원할 때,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어야 하느냐? 하나님을 향한 예배, 성전의 삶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우리가 평일 동안에 열심히 일할 거예요. 솔로몬으로 보면 자기 사십 년의 재위 중에 칠 년 동안은 성전을 지었고 나머지 세월은 나라를 다스린 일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칠 년의 성전을 지었던 믿음대로 나머지 세월도 잘 신앙적으로 신실하게 살았더라면 그의 삶이 끝까지 좋았을 것이다. 그가 좋은 인생을 마무리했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한테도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주중에 삽니다. 그런 일들은 성전을 떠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시간이 일어나냐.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열매를 맺고 또 형통함을 누리고 또 주님이 주시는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예배의 자리들을 잘 지킨, 지키는 것에서 나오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붙들어 가는 데서 나온다. 이런 말씀을 오늘 함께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 예배드리는 시간과 자리가 늘 중심이 되고 힘이 되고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용하고자 부르는 하나님이 아니요, 그로 인해서 거듭난 새 사람으로 사는 그런 우리 믿음의 증거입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중심에 지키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의 일상의 삶들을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움받는 복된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으로 기도로 찬송으로 시작하는 성도들에게 형통함과 건강함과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